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네, 오늘은 쇼핑 하울. 네, 어, 쇼핑 하울을 좀 자주 한다고 생각하시죠? 네, 이제는 좀 앞으로 없을 거예요. 진짜로. 생일 맞이해서 산 것들도 있고요. 요번에 경주 가서 산 템들도 있고, 꼭 필요해서 한 여름바지도 있고, 책도 있고, 스카프도 있고, 오늘은 소소하지 않습니다. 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너무 되게 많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서 이거부터 바로 그냥 들어갈게요. 어, 이 뭐 번거지 모자 혹시 혹은 뭐 밀짚 모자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번거지에 가까운 모자인데, 또 이런 모자도 살려면은 다 그게 그거 같고 내한테 맞을지도 걱정이고, 적당한 재질감, 짜임감, 컬러 뭐 신경 쓰는 게 되게 많은데, 그래서 별로 눈에 들어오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왜 샀냐면, 일단 얘는 카우보이 스타일이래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딱 접혀요. 옆에가 이렇게 딱 접혀서 그냥 본거지 모자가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냥 접어도 너무 쉽게 접히는데, 이런 끈도 있고, 이 끈은 뭐 바람에 날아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묶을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늘어놓트리는 것도 예쁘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런 장신구가 있어요. 마치 머리를 딴 것처럼 이렇게 늘어뜨릴 수가 있어요. 어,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다고 하면 또 이제 또 디자이너분한테 이렇게까지 만들어 주시려면 그 가격 받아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래서 어쨌든, 아, 근데 이게 나한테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너무 오래 고민했어요. 근데 아, 역시 빨리 샀어야 된다. 올여름을 더 많이 즐겼어야 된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굳이 안 해도 얘가 접히거든요. 그런데 여기 단추까지 딱 있어서 음, 이렇게 똑딱이 단추가 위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를 접어야 될지 나는 감각이 좀 없다 그러신 분들은 얘가 아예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요런 딱지가 또 붙어 있어가지고 좀 또 다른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카우보이 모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앞에 펴야 되는구나. 두 가지 형태로 활용할 수 있고, 이런, 어, 소소 이런 거. 그리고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래서 샀는데 얘는 오로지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십이만 원인데 뭐 이제 쿠폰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십구 센티미터 뭐 이런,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 샀는데, 그래서 쿠폰이랑 뭐 세일가 뭐 다 붙여가지고 조금 더 할인해서 샀는데, 이번 여러분 보셨겠지만 주구장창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그냥 햇빛이 몰아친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썼던 오로지 너무 예쁜 득템 모자입니다. 첫 번째 소개 끝났고요. 오늘 뭐 약간 시원시원하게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자, 이거 너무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문라이트보헤미안 이거 문라이트 보헴이에요. 제가 이거 전에 소개시켜 드렸어요. 너무 예쁜 보헤미안 스타일의 액세서리들이 가득한 곳이다. 그래갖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아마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생일템으로 사지 않을까. 근데 제가 소개시켜드린 많은 액세서리를 보면서 제가 계속 말했을 거예요. 아마 생일템으로 사야 되나? 생일템으로 사야 되나? 그 중에서 저는 보헤미안 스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저한테 가장 저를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거는 무광, 되게 약간 더 빈티지한 그런 거였는데, 저는 어 얘가 어차피 실버가 영원히 빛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오래되면은 그렇게 될 것 같다는 그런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약간 반짝이는 거를 사서 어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근데 거기 무엇이냐, 그 사이트에는 이 유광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갖고 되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냥 저의 느낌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 저기 초크예요. 초크. 그래서 제가 사진을 물론 보여드리겠지만 길이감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여러분이 제가 이제 얼굴이 좀 크고 이렇게 제가 비율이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다행인 게 키가 커가지고 키도 백칠십인데 어찌저찌 비율이 맞아버려 이렇게 대충 맞는데 그래도 얼굴 좀 큰 편이고 뭐 어깨가 좀 좁나? 하여튼 그래서 제가 실제로 여러분이 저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아 되게 크다 이런 <laughs> 생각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전 큽니다. <laughs> 어쨌든 이 목걸이는 초크로 이런 식으로, 제 머리카락이 지금 있는데 초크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길이 조금 늘어뜨리면 조금 아래쪽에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이렇게, 예. 이 모델 그 룩북 샷이 있으니까 거기서 좀 참고하셔서 저보다는 훨씬 더 연출을 좀 멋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줄 길이 잘 보시고 하시면 되고, 저는 추가를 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하신 <laughs> 예, 목이 되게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어, 음, 그래서 어쨌든 에이에스를 네. 어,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서 거기서 가장 큰 사이즈를 샀는데 어, 조금 부족해가지고 어, 추가를 했습니다. 너무 생일 선물로 이거 강제로 뜯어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랑 남편이 돈을 십시일반 <laughs> 모아서, 네, 그렇게까지 뭐 십시일반 모아야 되는 돈인가 싶지만 요즘 형편이 그래요. 너무너무 감사했고, 아, 제가 이제 팔찌는 제 돈으로 해서 세트로 맞췄습니다. 아, 팔찌는 거의 이제 문신템이 돼버려가지고 한 번도 뺀 적 없이 뭐 잠자면서도 계속 얘는 문신템이 됐고, 목걸이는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사이즈가 있어서 이렇게 매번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서 이제 옷이 맞을 때나 외출 시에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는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포장이 되게 예쁘게 돼서 와요. 이거 제가 전에 여기서 목걸이를 어, 문나잇 칵테일, 예, 목걸이를 샀고 이게 다 이름이 약간 변경된 것 같아요. 원래 문나잇 칵테일이었는데 지금 문나잇 보헴으로 되어 있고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감사하게 잘 교환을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여러분 좀 기다리셨을 것 같아서 이것도 궁금해하실 것부터 먼저 할게요. 제가 청바지, 여름 청바지라고 해서 입고서 이렇게 딱 뭐 오오티디도 또 보여드리고 했는데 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청바지는 정말 정말 많은데 옛날에는, 옛날에도 있었다. 생각해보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 여름 청바지라고는 없고 청바지 좀 얇게 해서 나왔었는데 얘는 재질 자체가 조금 더 여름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 핏이 이렇게 차르르 흘러내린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약간 그런 부츠컷이에요. 아니에요. 부츠컷보다 조금 더 넓다고 해야 되나? 근데 완전 와이드 핏은 아니에요. 적절한 와이드 핏이어서 너무 예뻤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여러분, 제가 그래도 청바지에 대해서는 약간 뭐 약간 좀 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청바지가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컬러예요. 실제로. 핏도 너무 중요한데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자칫해서 청바지가 되게 음, 아, 선풍기를 껐었어야 했는데 잠시만요. 네, 선풍기 끄는 걸 깜빡해서. 그래서 어쨌든 어, 이 바지는 뭔가 차르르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청바지는 청바지는 두 가지의 느낌이 있어요. 차르르 떨어지거나 그런 형태 때문에 예쁜 것도 있고, 모양이 딱 잡혀 있어서 내 체형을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도 있고, 또 청바지는 오래오래 입으면 내 몸에 뭔가 이렇게 저, 저며든다, 녹아든다, 그게 이렇게 약간 모양이 약간 잡히는, 내 몸에 따라 내 몸하고 맞게 그런 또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여름 청바지는 없었다. 그래서 올여름, 작년에 너무 더워서 맨날 청바지를 못 입고 어, 그런 나일론이나 어, 레이오, 어, 린넨 재질만 좀 입었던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청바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컬러가 너무 중요한데 찐청이 잘 나왔어요. 이게 지금 화면에는 되게 밝게 보이는데 어, 제가 그 옆에 사진 찍어드릴 테니까 이 찐청이에요. 그래서 찐청이 너무 잘 나왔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찐청은 그래도 많이 성공을 하시는 편들이에요. 옷 만드는 데서. 되게 얇아요. 그래갖고 근데 이제 중청은 제가 웬만하면은 이제 청바지는 컬러를 보고 되게 많이 선택하는데 중청이 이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중청이 진짜 고르기가 쉽지 않아요. 중청은 진짜 자칫 잘못하면은 되게 촌스럽다. 제가 여기서 연청을 안 샀, 안 샀다. 그럼 제가 또 말씀드렸죠. 연청이 안 예뻤다. 연청이야말로 또 색깔을 잘못 넣으면 되게 촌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연청이 애매했어요. 약간 촌스러웠어요. 제 눈에는. 판매하신 분께 죄송하지만. <laughs> 네. 그래서 연청은 안 골랐어요. 그래서 중청은 되게 예뻐서 아직 중청은 오오티디를 안, 아, 저, 안, 안 입었어요. 딱지 붙어있죠. 안 입었고 일단은 이제 찐청은 어, 잘 입었어요. 왜냐면 아 생각났다. 얘가 사이즈가 진청보다 좀 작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여기 지퍼 부분에 불량이 있어서 교환받았어요. 그래서 늦게 와가지고 어, 아직 못 입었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와 함께 보여드릴 옷이 있어요. 정말 이 청바지는 강추고요. 제가 길이 구매한 거를 여기는 숏하고 롱이 있고 모든 사이즈가 있어요. 저는 이런 데가 옷이 정말 성공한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그 롱은 막 좀 요즘 스타일로 질질질질 끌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숏은 제가 이제 숏을 샀는데 저는 여러분들 여러 번 말씀드린 다리가 짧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 그 숏하고 롱의 차이를 보니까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그 모델이 입었는데 모델들은 다리가 길잖아요. 근데 모델이 자기 사이즈에 맞는 어, 롱을 입었는데 너무 많이 질질 끌리는 거예요. 거의. 저는 그렇게는 안 입어서 그냥 숏을 사면 나한테 <laughs> 적당하겠다. 아, 너무 창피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딱 정말 발, 발까지 딱 떨어지는 약간 그러니까 신발을 신으면 딱 안 끌릴 정도? 근데 어, 짧지 않은 그런 길이로 저한테는 딱 맞았어요. 여러분 다리 길이 아시죠? 네, 그래서 잘 선택하시면 되고 제가 어, 티를 하나 샀어요. 이 티는 아, 브랜드명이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되게 약간 고급스러운 어, 그런 옷들을 많이 만드는 데 샀는데 제가 원래는 되게 빅티만 입는데 옛날에는 맨날 이런 티만 입었었단 말이에요. 사실 이런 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배가 많이 나온 후로는 잘 안 사지만 저는 이제 배를 살 뺄 거잖아요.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 여행에 가서 많이 걸었지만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알죠? 급진살은 금방 빠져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되게 야채 샌드위치 예, 되게 가볍게 먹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저는 예뻤던 게 딱 요런 스타일의 티를 찾고 있었고 제일 중요한 건 컬러. 이게 어, 레드인데 벽돌무늬 레드예요. 그래서 봐봐요. 제가 산 청바지랑 이렇게 입었을 때 중청하고도 잘 어울리고 완전 되게 옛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분위기 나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입고 싶었어요. 근데 문제가 얘가 살짝 작아요. 근데 저는 얘한테 몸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언제까지 칠칠로 살 수 없어. 정말 계속 얘기하지만 어, 칠칠은 제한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어, 옷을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고, 그런데 제가 다양한 옷을 소화해보지 못하면 어떻게 여러분한테 추천을 해드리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티 샀는데 너무 예쁜데 어, 얘는 되게 달라붙는 게 원래 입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날씬하신 분이 입으면 이런 부분이 약간 살짝 헐, 헐렁하고 여기는 탁 맞고, 팔도 딱 이렇게 생겨서 되게 팔을 날씬하게 보여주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옷 속에는 끝난 것 같아요. 옷은 이렇게 샀고요. 그 다음은 또 요런 거에 제가, 제가 그 여러분도 알다시피 호피, 호피 매니아입니다, 제가. 하지만 호피를 너무 많이 이상하게 쓰면 혹은 너무 과하게 쓰면 약간 느끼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호피는 진짜 잘 써야 돼요. 그런데 어, 너무 예쁜 호피를 봐버린 거죠. 얘네는 이렇게 킬리만이라는 브랜드고요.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 매니아라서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샀습니다. 옛날에는 더블유 컨셉이었는데요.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로 완전히 넘어왔어요. 물론 더블유 컨셉도 보긴 봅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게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게 저 여러분한테 작은 거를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왜 큰 걸 샀냐면 일단 저는 작은 호피가 있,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즈가 되게 작은데 그게 훨씬 예뻐요. 근데 내가 얼굴에 모자 위에 이렇게 딱 둘렀을 때 여기가 챙겨질까? <laughs> 약간 또 제 그 외모에 대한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얘는 어 좀 크지만 그냥 저는 약간 여러분들 알다시피 창피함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도 나는 어 너무 이렇게 뭐 햇살이 뜨겁거나 아니면 뭐 가을이나 뭐 어떻게든 얘를 이제 한번 갖고 싶다라는, 얘가 예쁜 이유는 뭐냐면 끝에가 이렇게 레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모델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둘러서 입기도 하더라고요. 다양하게 뭐 아래다 연출도 하고 그냥 이렇게 top으로도 연출, 연출하고 좀 다양하게 입으신데, 저는 그냥 어 뭘 어떻게 뭘 막 해보겠다는 의지보다는 전 겨울에도 막 사용할 것 같거든요. 좀 따뜻하진 않겠지만 디자, 디자인 면으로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여러분 이거 저는 그 미니 사이즈 강추드립니다. 저는 약간 큰 사람, 네, 항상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제 거를 보실 때. 자, 그 다음에는 제가 경주를 갔다 왔잖아요. 또 거기서 또 이쁜 것들을 또 샀는데 경주 가면은 요런 거 한번 구경해 보세요 라는 의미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진짜 요번에 그 석가탑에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그 왠지 모르겠어요. 아, 원래는 다보탑이 더, 다보탑이 십 원에 있는 거예요. 다보탑이 더 뭔가 뭐 막 정교하고 뭔가 되게 막 아름답게 지었다고 하면 석가탑은 정말 시, so 심플하거든요. 근데 그 끝에 맞아떨어지는 선들, 이렇게 남아, 이렇게 끝에 있는 그 것들, 그 심플함, 그리고 뭔가 단단하면서 그 뭔가, 뭔가의 그 비율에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왜 그랬는지. 그래서 좀 간, 갈, 그거 관련된 거를 제품을 좀 사고 싶었는데, 어, 좀 이렇게 가짜로 만든 그 조그만 탑들은 좀 뭐랄까 좀 어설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탈로 된 다보탑 하나, 이건 이제 남편이랑 저랑 커플템으로 샀어요. 다보탑, 석가탑 해갖고 이렇게 크리스탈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색, 이게 빛도 좀 이렇게 비추고, 그래서 장식장에 놓고서 오, 요번 우리의 또 여행은 자주 그렇게 남편하고는 여행을 많이 안 하는 편이라서 집구석에 있는 걸 좋아해요. 집구석 젖방, 방 안에 저 게임 앞, 게임기 앞, 어, 컴퓨터 앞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어쨌든 요거를 샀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들고 실제로 보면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요런 추억거리들 여행 가면은 이렇게 사 먹고, 그리고 거기 제가 첫 번째 묵었던 숙소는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첫 번째 묵었던 숙소 제 앞에 그 빨강머리로 모든 거를 만드시는 그런 소품샵이 있었어요. 저 이름을 못 가지고 왔는데, 어, 근데 어쨌든 거기서 이렇게 마그넷인데 되게 여러 종류의 빨간 머리엔 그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그냥 가장 그냥 기억할 만한 거, 그리고 표정이 너무 밝죠. 꽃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막 화사화사한 뭔가 그런 거를 또 제 마음속에 넣고 싶어서 제 돈으로 사도 되지만 저는 왠지 이런 거는, 네, 영상이 살짝 끊어졌는데 어쨌든 요거는 네, 졸라서 남편이 사줬습니다. 진짜 얼마 안 하는 건데 말이죠. 그냥 한 번에 사주면 참 좋을 것을. 자, 그리고 어, 아이가 고른 게 있어요. 옛날에는 저랑 이 아이랑 눈이 꽤 맞는 편이었는데 요즘에 살짝 빗나가고 있어요. 컬러감 같은 것도. 어, 딸기와 이렇게 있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저는 아, 이게 무슨 쓸모가 있을까? 안 샀으면 좋겠다. 이거 뭐야, 계란 후라이야? 했는데 아이가 데이지야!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오늘 보니까 좀 귀엽네. 근데 문제는 뭔지 압니까? 이 아이는 이걸 샀는지 백 퍼센트 까먹었다에 제가 자, 돈, 제 손모가지 겁니다. 찾지를 않아요. 왜냐면 그 후에도 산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푹 빠져서 이 아이의 존재는 잊어버렸다에 제 손모가지 겁니다. 바로 이것은 낭비라는 것. 그리고 제가 <laughs> 너무 제가 제 주관적이죠. 이제 제가 산 거는 낭비가 아니고 어, 아이가 산 거는 낭비. 그 이거는 이제 제가 거기 가서 추첨을 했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선물도 사고 싶고 막 내 것도 사고 싶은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책갈피인데. 이렇게 금관 있고 이 얼굴이 뭐더라? 아, 수막새. 예, 이 기와에 넣었던 이 너무 저는 이걸 진짜 좋아해요. 저는 어렸을 때 제 방에 실제로 이게 있었어요. 돌로 만들어진, 누가 샀는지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중에 하나를 그 추첨되신 분께 각을 보내주시면서 이것도 같이 넣어드리려고 샀어요. 어, 금관을 두 개 산 거 보니까 이 중에 하나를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자, 이거 강추 강추. 얘는 음, 도블이라는 보드게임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경주에서 원래 도블이라는 게임이 보드게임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경주 문화에 있는 그런 걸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제 게임을 했는데 이걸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뭐 이게 같은 그림이 있으면 내가 먼저 찝는 건데 안 보여요. 되게 희한하게. 그래갖고 어제 밤에 셋이서 진짜 막 뭐, 막 이를 갈면서 막 했단 말이에요. 너무 재밌고 이거를 보면서 그 문화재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돼요. 저도 몰랐던 걸 되게 많이 알았고, 그래서 뭐 어쨌든 게임 방식은 <laughs> 찾아보시면 이거 길게 소개해드릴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어, 경주 가시면 이런 것도 한번, 예, 이거 어디서 샀지? 하도 간 데가 많아서 경주 박물관에서 샀던 것 같아요. 박물관. 그리고 저는 어, 수첩을 항상 여러 가지 수첩을 들고 어렸을 때 다녔어요. 그러니까 뭐 저는 이렇게 핸드폰에 메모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그, 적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만 커도 잘 안 들고 다니게 되고 너무 작으면 잘 안 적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느 여행을 가면 사는 사이즈의 수첩이에요. 이거는 이제 박물관에서 샀고 이 세 가지 그림을 이렇게 샀어요. 제가 이거는 주로 일하는 용이나 메모하는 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런 메모하는 거 제가 쓰는 것도 다 간직하기 때문에 이쁜 걸로 사도 다 쓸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사서 잘 안 쓰는 편이 아니라 저는 다 쓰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가격도 괜찮고 이제 딱 그 에코백이나 가방에 넣고 딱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적어서 뭐 유튜브 아이디어라든지 또 그 외에 어, 네, 그것들을 <laughs> 쓰면서 다니는 그런 노트입니다. 다 소개시켜드렸어요. 네, 저 잘 다녀왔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어, 좋은 컨텐츠로. 예, 저는 항상 고민을 해요. 왜냐면은 패션 유튜브라는 건 되게 한계가 있어요. 근데 하나의 채널이잖아요. 저도 재미가 없으면 채널을 돌리게 돼요. 그러니까 나혼산 같은 거라든지 히트 있는 그런 뭐 제가 요즘에 조, 제일 좋아하는 게 지구, 지구마블. 역시 저는 김태호 피디는 하, 역시 맞다, 옳다 이러면서 너무 웃기게 보고 있는데, 거기서 어쨌든 재밌는 건 컨텐츠도 너무 재밌지만 거기에 나오시는 분들의 조합이나 궁, 궁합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한 소재를 여러분한테 어, 찾아봐 드리려고 되게 궁리를 많이 합니다. 일단은 재밌어야 되는데 말이죠. 어? <laughs> 너 너무 과하게 됐죠. 아, 이거, 아, 이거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최근에 산 책인데, 저희 구독자님 중에 숨겨진 작가님이 계세요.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전에도 그 작가님이 차, 책 나왔을 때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커피 앞에서 쓰기입니다. 아, 이거 깜빡할 뻔했네. 이거 갈색이라. 요즘에 왜 제가 이걸 이제 소개시켜드리냐면, 일단 내용이 이분의 책 내용들을 볼 때마다 내 주변에 있는 얘기 같고 내 생활 같고, 제가 요즘에 정밀아라는 가수의 노래를 지금 몇 달째 듣고 있거든요. 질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가사가 정확하게 들리는데 음도 너무 좋은데 그냥 저희 삶의 한 부분이고 그 사람의 인생 얘기예요. 모든 게. 근데 이분 책 내용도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아까 이런 수첩처럼 가-, 들고 다니면서 언제나 딱 펴보기 좋고, 또 봤던 거 또 봐도 또 재밌고, 어, 뭐 이렇게 저한테 영감을 또 많이 주시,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되게 잘 보고 있고 아직 다 안 봤어요. 그리고 또 그런 거 되게 아시죠? 다 안 봐서 더 좋은 거. 마치 그 유튜브의 무슨 오티티 컨텐츠처럼 <laughs> 그런 책이라서 여러분도 좀 이렇게 가방에 포켓북 같은 거 생각하시거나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잔하고 읽고 싶다면 이 책 되게 추천드리고요. 저 하나 작가, 작가님, 저 제가 약간 노안이에요. <laughs> 그래서 글씨가 좀 작았다. 네. 근데 어, 놀러 갔다 왔더니 잘 보이는데? 아, 맨날 핸드폰만 들여다봐서 봤나 보다. 근데 어쨌든 약간 이렇게 해서 보고 있어. 끝!